하고 또 다음 인선 얘기를 좀 해보면 그 송미령 장관은 그렇다 하고 이제 전재수 장관 이분에 대한 그 함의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전재수 자신은 이제 국방장관 얘기만 계속 하잖아요.
네.
안규백 국방장관이 문민장관으로 처음 국방장관이 됐다. 뭐 그 얘기 얘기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이 전 사실은 국민의힘의 입장에서 더 와 이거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는 해야 되는 거는 이게 전재수 장관이에요.
음. 네.
이 전재수 장관 보면요.
음.
제가 이제 오늘 페북에도 썼거든요.
네.
어저께 썼어요.
아, 그 글 좀 띄워주시겠어요, 감독님?
예, 그 페북 한번 보면
네. 페북 글도 좀 확인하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음, 전재, 전재수 장관이 국민의힘에서는 더 큰일이다.
네. 그래서 저게 그, 예.
이게 어떤 의미일지 좀 궁금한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국민의힘이라는 게 이제 영남 자민련, 그 영남, 영남이라는 게 티케이하고 PK가 합쳐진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민주당이 야, 이제 티케이는 아직까지 아니지만 너희 피케이를 너희로부터 띄워놓, 띄워놓아야겠어.
음.
국민의힘으로부터. 뭐 이런 노림수가 있는 거예요. 지난, 지난번에 말이죠. 그 우리가 대선에서 그 민주당이 부산에서 사십 퍼센트를 얻었어요.
음.
그리고 거제시장, 그리고 부산 교육감, 이거 다 먹었어요.
그랬죠.
예?
그랬죠.
근데 전재수라는 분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알지만, 어, 이분이 그 상당히 평이 좋아요. 그리고 삼선을 했는데 그 민주당이 지난번에 총선에서 폭망했잖아요.
삼선이잖아요, 지금. 네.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가 내려가서 뭐 진짜 열심히 뛰었죠.
맞아요. 예.
그래서 부산을 완전히 평정을 했는데 그때도 살아남은 사람이에요.
음.
그때도 살아남아서 오십이 점 뭐 몇 프로의 득표를 해서 서병수, 그러니까 거기서 뭐 시장도 하고 상당히 잘 나가시던 거물이잖아요.
네. 네네.
그 서병수 의원을 꺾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저 사람을 해수부 장관에 임명을 했어.
이야, 이거는 눈에 보인다, 그죠?
네, 해수부 장관을 임명을 하고 해수부를 연말까지 부산으로 내려보낸다는 겁니다.
이야.
그럼 이게 뭐예요? 부산에서 와 이제 뭐 그 가뜩이나 인기 있는 전재수에다가 해수부 자, 해수부까지 내려와서 야 부산으로서는 야 민주당 잘하네, 이재명 좋네, 뭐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쵸. 거기가 이제 PK를 이제 살금살금 먹어 들어가겠다.
그렇죠. 이런 얘기는요.
음.
그러면 거제시장과 부산교육감에 이어서 그러면 이제 이, 이 부산 아마 제가 보기에 전재수 씨가 내년에 부산시장 나갈 거예요.
네. 어.
그 부산시장 나가면 그럼 그 자리 전재수 씨의 자리를 보궐선거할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면 아마 제가 보기에 그거 우리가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예?
그 자리 이어서. 어.
이러다 보면 이제 국민의힘은요 어떻게 되느냐면요, 부산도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 이제 티케이 대구 경북만 갖고 그게 무슨 전국정당입니까?
음.
수도권 폭망하고.
그러네요. 이야.
어?
아, 이런 거 도대체 우리 저 당 지도부, 우리 저 친윤 지도부 이런 거 알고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지금 그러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전재수 장관뿐만이 아니라 뭐 사실 김민석도 서울시장에 나가는 것에 포석이다 준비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삼십팔 년 만에 전국 정당을 만들겠다라는 그런 뭐 포문을 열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국민의힘은 지금 뭐 오준남님도 말씀하시지만 대책이 없고 지금 뉴스도 안 들리고요.
음. 음. 음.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누가요?
국민의힘이요? 뭐 하고 있어요?
국민의힘에서는, 아, 지금 이제 국민의힘 이제 저 뭐야 청문회 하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청문회도 아니 청문회도 주진우 의원밖에 안 보이는데 김희정 의원하고 둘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저 하여튼 우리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거 지금 우리가 신경 잘 써야 됩니다.
맞아요.
어, 이거 간단치가 않아요. 뭐 미리내님은 대구시장도 김부겸한테 뺏길지도 모른다.
아 그래 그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뭐 그, 그, 그런 걱정도 많이 하잖아요, 지금.
예예예. 맞아요.
지금 오늘 보면요, 이재명 대통령 이 사람이 광주에 내려갔어요.
음.
광주에 내려가서 무슨 town hall meeting 비슷하게 뭐 한 백여 명 모아놓고서 여기서 얘기를 하고 앉았더라고요.
네네.
이 광주 군공항 이거 이전하겠다 이거예요.
음.
이거 숙원 사업이거든요.
야.
물론 이제 자기들의 텃밭이니까 내려가는데 광주에 내려가서는 광주 군사공항 이전해주겠다고 그러고 울산에 가서는 에이아이 센터 여기다 집어주, 저, 지어주겠다고 하고 부산에 가서는 해수부 이- 이전해 준다고 하고 이거 이 사람들은요 지금 벌써 지방선거 시작한 거예요.
네. 야 울산도 그렇게 갔어요? 참. 그러네.
지방선거.
그러네요.
예? 내년에 지방선거인데 그거 하려면 미리미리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네.
아, 그 바로 직전에 하면은 이거 선심공약이다 그래서 비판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 네.
그러니까 미리 한 일 년 전에 미리 가서 침 발라 놓는 거예요. 다 이렇게.